안녕하세요. 요번 시간에는 수건, 어리, 그 뭐지? 수건에 이름 쓰기를 해볼 거예요. 어린이집에 다니면 보통 이런 수건에 이름을 써서 갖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애기는 요번에 그런 거 갖고 오라는 얘기가 없던데, 하여간 뭐 꼭 어린이집 수건이 아니라 뭐 물건에다가 이름을 쓰실 일이 있다던가, 뭐 그냥 포인트를 주실 일이 있다던가, 뭐 선물하면 좋겠죠, 그런 거. 그래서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한미타월 이렇게 좀 예쁘지 않은 라벨이 있으니까 이왕이면 요거는 이제 가능하신 분은 하고 아니면 못하면 그냥 이렇게 나가도 되죠 뭐. 저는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집에서 쓸 때는 그냥 이 끝에다가 자수실 같은 거나 뭐 그냥 보통 실 쓰셔도 되고 아무거나, 저는 뭐 집에 자수실이 있으니까 자수실을 쓴 건데 그냥 아무 실로나 집에서 편하게 쓰실 때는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 이렇게 뚝 묶어서 이렇게 썼는데 이게 은근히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해서 잘 썼는데 이번에는 이왕이면 예쁘게 하는 거를 해보는 거니까 어떻게 하시냐면은 일단 요 라벨부터 좀 뜯어 볼게요. 저는 이런 실뜯개가 있어서 쓸 건데 없으면 그냥 뭐죠? 칼이나 쪽가위 쓰셔도 될 거예요. 라벨 뜯을 만큼만 이렇게 살짝 뜯어내시고 요거는 버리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자리가 났, 났잖아요. 저는 리본이 있어서 지금 십 센티미터로 잘라줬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요렇게 넣어서 여기를 박아줄 거예요. 얘를 고정해야 되니까 일단 시침핀으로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집에 그냥 이렇게 재봉실, 면실 있으면 그냥 요거 쓰시면 되죠. 한 겹 하셔도 되는데 튼튼하게 하고 싶으니까 두 겹을 쓸게요.
그래서 여기를 아까 지금 여기까지 뜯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지금 한 여기까지 뜯어져 있는데 조금 앞으로 와서 그 전부터 박음질. 약간 촘촘하게 하셔도 되는데 조금 숭덩숭덩 할게요. 재봉틀이 있으면 여기를 뚜루룩 박아버리면 좋은데, 아, 제 밑에서부터 쭉 빼주신 다음에 원래는 이렇게 한 땀 뒤로 갔다가 한 땀 앞으로, 그래서 실을 중간으로 뒤에 한 땀, 앞에 한 땀 이렇게 잡고요. 또 잘 안 보이시죠? 흰색이 흰색이라 전땀 나온 대로 가서 뒤에 한 땀, 앞에 한 땀. 자수에서는 요걸 백스티치라 그러잖아요. 백스티치 하듯이 하면 뒤로 갔다. 앞으로 한 땀 왔다가 뒤에 땀, 뒤로 돌아가면서 전땀에 이왕이면 같은 구멍으로. 한 땀 앞으로 왔다가 뒤로 돌아가면서 이왕이면 전땀에 같은 구멍. 아까 처음엔 숭덩숭덩 했는데 여기는 조금 하다 보니까 꼼꼼하게 했네요. 이왕이면 꼼꼼한 게 좋겠죠? 그래서 얘도 이제 터진 거가 다 메꿔졌으니까 이런. 이건 나중에 고쳐야겠다. 다 했다 칩시다. 얘는 나중에 다시 해야 되니까 원래 바짝 매듭을 지면 되는데 저 여기 이렇게 안 본 사이에 뒤에 이렇게 하나가 튀어나와 버렸잖아요. 이거 이따가 내가 아직 제가 고쳐야 되니까 그냥 대충 잘라 놓을게요. 뒤를 한 번씩 보면서 뭐를 해야지, 안 그러면 꼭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고리 다는 것까지 깨끗하게 다시 고쳐서 했고요. 원래 저는 인터넷 뭐지? 컴퓨터로 글씨를 뽑아서 프린터로 뽑아서 이렇게 먹지를 옮겨서 많이 하는데 지금 얘는 이 타월 자체에 이 루프가 많아서 여기다 먹지를 옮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성펜으로 할 건데 이게 지금 제가 많이 써서 이름이 다 날라갔어요. 근데 이게 자수용 수성펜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원하시는 글씨나 그림을 그리고 자수를 한 다음에 물을 뿌리면 밑그림이 싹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가 제가 그저께 가보니까 다이소에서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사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게 타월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원단이라 그러면 뭐 밑그림에 딱 맞춰서 자수를 한다는 전제하에 뭐 볼펜이나 뭐 연필 그런 걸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는 글씨가 안 써질 거예요. 그래서 꼭 하나 있으면 여러 가지로 저는 잘 쓰거든요. 그래서 하나 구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어쨌거나 수틀을 꽂아야 되니까 대략적인 위치를 좀 표시해주고, 만약에 이런 대로 하면은 수틀이 안 꽂혀지니까 좀 불편하겠죠. 그래서 한 대략 요 정도에서 하고, 이 뭐 하는 거냐면은 이게 수평을 맞추고 대략적으로 중간을 맞춰서 하려고 밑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저희 애기 이름을 쓸게요. 이렇게 할 거고, 디엠씨 삼팔공팔 번 여섯 겹으로 더 할 거예요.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목감기가 걸려서 계속 잠겼다가 목이 풀렸다 해요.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일반 이런 천이 아니라서 이게 약간 이렇게 뭐지? 실고리가 막 있잖아요. 루프가 막 있잖아요. 이 타월 이런 것들. 그래서 실을 두껍게 해야 되고, 제가 해보니까 음, 체인 스티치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꼭 타월에는 체인 스티치가 답이다 이런 건 아니니까 다른 스티치 해보고 싶으시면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로. 일단 체인 스티치 어떻게 하시냐면은 밑에서부터 쭉 빼주시고, 원래는 나온 구멍 정확하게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찾기 힘드니까 그냥 비슷한 위치라고 생각해서 들어가셔도 돼요. 그리고 다 빼기 전에 이렇게 고리가 생겼을 때 한 땀 앞으로 가서 고리 사이로 쭉 빼주시고, 또 요 고리 사이로 지금 이 전땀에서 했던 고리 사이로 들어간 거예요. 자, 으이차, 으차. 또 고리가 생겼죠? 그러면 한 땀 앞으로 가서 고리 사이로 쭉 빼주시고, 또 전땀에서 생긴 고리 사이로 들어가서 고리 사이로 나오고, 이쪽도 그리고 일단 고정을 하셔야 될 때는 지금 한 거 땀에 고리 바로 뒤로 이렇게 들어가서 짧게 한 땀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고리 뒤가 되고, 여기로 다시 들어가면은 고리가 풀리겠죠? 그러니까 풀려요. 풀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리 뒤에 가서 이렇게 해서, 일단 실이 짧으니까 다시 시작할 때는 나왔던 대로 들어가서 다 빼기 전에 이렇게 고리가 생기면 한 땀 앞으로 가서 고리 사이로 쭉 빼주시고, 이 지금 여기서 마무리 했잖아요. 저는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할 건데 여기서 여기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뒤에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뒤에 실이 이렇게 길게 늘어지잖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저는 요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요렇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이 길이가 여기서 만약에 여기로 넘어간다, 그런 건 상관없, 없는데 여기서 여기로 넘어간다, 이 뒤에 늘어지는 실 길이가 한 일 센티미터가 넘는다 그러면 이왕이면 실을 잘랐다가 매듭을 짓고 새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이제 수건이니까 세탁을 해서 쓸 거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매듭 큼직하게 잘 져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어제 사실은 이 수건을 자수를 한번 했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풀렀거든요. 근데 풀, 잘 안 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하다가 뭐 세탁했는데 다 풀어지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기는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매듭은 큼직하게 잘 지어주시고 동그라미 하는 것까지만 체인 스티치 보여드릴게요. 고리가 생겼을 때 앞으로 한 땀 가서 고리 사이로 쭉 빼주시고 고리 사이로 들어가서 한 땀 앞으로 갔다가 고리 사이로 쭉 빼주시고, 제가 체인 스티치는 굉장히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스티치 설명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거기다가 링크 해 놓을게요. 자세한 거는 그거 보고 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한 땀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체인 스티치를 동그랗게 할 때는 마지막 한 땀은 여기서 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처음 시작한 거를 이렇게 통과해 주세요. 처음 시작한 땀을 이렇게 통과해서 지금 마지막 땀 했던 걸로 쏙 들어가 주시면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 모르게 이렇게 동그랗게 완전히 잘 다물어졌죠. 그래서 저는 지금 또 여기를 해야 되니까 매듭 짓고 여기 하고 나머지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자수를 다 해왔어요. 제가 어, 체인 스티치는 많이 했었으니까 제목 클릭하시면 거기다가 체인 스티치 자세히 하는 방법은 따로 올려놓을게요. 나름 고리랑 색깔을 맞췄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자수용 수성펜이라고 물 닿으면 날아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파릇파릇한 게 짜잔 없어졌죠. 그래서 음, 지금 보시면은 얘가 어쨌거나 이렇게 실이 막 앞에 있는 거라서 자수하다가 이렇게 딸려 올라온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뒤, 아, 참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듭도 있고 그리고 실이 지나간 자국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어쨌거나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한 거니까 뭐 뒤를 너무 가리려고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 봐라, 내가 손으로 다 한 거다, 약간 그런 느낌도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그리고 나중에 보면 얼마나 추억이 되겠어요. 그래서 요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거 음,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 어렵지 않으니까 요것도 한번 같이 해보세요. 감사합니다.